염증이 심하게 나지 않아서 그렇게 아플까 싶은데 일단 잘 꺼내 볼게요.
맞습니다. 어,
파이팅.
유튜브 데뷔하네요.
좀 겁이 많아서 살살 부탁드릴게요.
네. 아니, 의- 이 의자에 올라가면 다 겁이 많아져.
원래도 좀 많아.
또 새로운 데 오셨으니까 또, 또 조금 긴장은 되시겠지만 전에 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좀 덜 아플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살 해주셔야 돼요.
아, 네.
그냥 딴 생각해, 그러면. 신경이, 너가 아무 생각 안 하면.
앞에서 발톱을 어떻게 딴 생각을 해.
아니, 너가 이거 보고 신경 쓰, 여기도 쓰면 아플 것 같아.
어, 또 궁금하잖아.
딴 생각해.
우선 빨리 하는 게 좋겠죠?
어,
소독 좀 할게요. 그럼 어떻게 자르셨어요?
그냥 이렇게 이 악물고 파내기도 막 하다가
음, 막 윽, 윽 하면서. <laughs>
아파?
아니
뭐야?
저거 뾰족한 막 저걸로 막 파내기도 하다가
음, 음,
엄청 붙기도 하다가 또 빠지기도 하다가 그러다가.
음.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끝에서 뚝뚝 자르고 이런 게 좀 힘드셨죠?
네. 이제 보통은 쪼그려 앉아가지고 이런 포즈로 하잖아요.
음. 네, 예, 예, 예.
이런 포즈로 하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요. 파- 더 파내려고 하면은.
음, 음,
아, 그리고 맞아요. 그거 말씀드려야 되는데 얘도 약간 조금 슬슬.
음. 붙으니까래요.
응.
다른 거 없어요. 발가락이 붙으니까래요.
나 지금 유튜브 보는 거.
<laughs> 이, 이 이물질도 붙어서 압박이 되니까 발톱이 구부러지고 이렇게 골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생기는 거예요.
음.
피부도 이렇게 깨끗하잖아요.
네.
깨끗한데 요것만 이렇게 이물질 나오는 게 발톱 위에 그 습기가 차고 이러는데 요 사이드에서 잘 안 마르고 그러면 이렇게 이물질이 자꾸 생겨요. 음.
어.
그러면 여기 발톱 조금 스케일링 살짝만 하고 그리고 정리해 드릴게요.
네.
자, 이런 느낌.
아,
음, 괜찮으세요?
어, 진공 수준이에요.
진공 수준이에요?
유튜브 보면서 되게 아파 보이는데 사람들이 안 아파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볼 때는 아파 보여요?
그래서 걱정했는데. 네.
어, 그래요?
자, 이제 요 연화제 이렇게 넣어 놓을게요.
네.
지금은 어떠세요?
어, 그냥 그래요.
괜찮으세요?
네.
음. 수술한 부위는 내 모퉁이 중에 어딘지 지금 생각은 안 나시는 거죠?
카메라 그 핸드폰 좀 누나 주라. 그 폴드. 폴드 어디 있는데?
음.
아, 너무 아팠는데. 제가 긴장이 너무 돼서 잠을 못 잤어요.
어제요?
네. 밤샜습니다 지금.
밤샜어요?
어때, 아파?
아, 아니 아니 괜찮. 어, 여기다. 아, 이쪽이네요.
오른쪽?
이렇게 이렇게 봤었어요. 여기 여기 여, 여기 쪽.
아, 아, 끝에 오른쪽 사이드가.
와, 선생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음, 많이 잘랐네요.
네, 거의 절반.
음.
한 반 이상을 잘라갖고 와버렸네.
음. 와, 발톱이 좁은 발톱이 아닌데 많이 들어가 있는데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네, 우와.
지금 아파요?
아니, 아프지는 않고 그냥 느낌이 이상해요.
음, 느낌이.
어.
와우. 한 번 더 리플레이.
이 안에 측면이 부스러지지 않아야지 와이어 교정을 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카메라 끝으로 가는 거죠.
어, 네네네. 그럼요. <laughs> 제가 이렇게 발로 이렇게 받칠게요.
와우.
<laughs>
참을만 하지?
어, 아직까지는.
이게 다 아니에요?
음.
아픈 게 없지 않아요?
네, 아픈 거 와이어 교정 이제 측면 이거 확인되면은 여기다 와이어 교정 넣고 고리 걸면 돼요.
어, 이게 다.
오늘 깎지는 않는 거예요?
뭐 깎을 발톱이 없어요. 측면에. 이 앞쪽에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측면 발톱은 이렇게, 이렇게 사선으로 지금 잘린 상태라 음, 거기는 좀 길러내야 돼요.
어,
그러니까 발톱이 자꾸 이렇게 기르면은 삼각형으로 자라요. 삼각형.
아,
옆에는 깎고 뿌리는 이, 이 정도 넓이 남아있고 밑에 오면 좁아지고.
네. 그 이제 엄지발가락에
음.
힘이 이렇게 체중이 실렸을 때 걸리는 부분이 이렇게 막 찔리거나 이러진 않아요, 살에?
네. 아, 그렇게 안 찔리게 해놓죠.
아, 그쵸.
음, 밑에 공간을 보고 붙이죠.
전문가시네. 전문가시.
걱정이 많군, 전문가한테. 나 아프니까.
카메라, 카메라 좀 잘 봐주세요. 예쁘게 나와야 돼요.
아예, 아예 상당히 잘 되고 있어요.
아, 그런가요?
제가 보고 있습니다.
한 십오만 원씩이고요.
고객님 여기 교정기 이제 넣어야 되거든요.
만약에 붙이는 교정이 들어갈 때는
네.
잘 해보자고요.
붙이는 교정을 해요.
네.
<laughs>
이렇게 들어가고 작은 발톱들도 근데 이 새끼 발톱
안 아파.
여기 사이드에 약간
외에도 조금씩 조금씩 좀 관리를 오늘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조금씩 넣을게요.
네,
작은 발톱, 작은 발톱들 케어하는 거는 오늘 팔만
지금 괜찮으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원이시거든요.
그치, 안 아프지?
기분 좋지는 않아.
오늘 따로
느낌이 뭔가 좀
예, 예, 예.
팔만 원.
좋진 않지만 크게 아프진 않은.
이렇게 케어할 수 있어요.
자, 이게 측면에 발톱이 들어올려서
새끼 발톱만 하셨을 경우에는 오만 원, 오만 원이시고.
많이 숨어 있어.
어, 많이 숨어 있어요. 이 위에다가 이제 뜬 데다가 교정기를 넣을 거예요.
보시면 좀 이렇게 이런
엄청 숨어 있어.
진짜?
흰색 스크래치 있잖아요.
네.
이런 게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좀 매끈해야 되거든요, 발톱이.
어, 궁금하다.
이 정도 넓이 되는 것 같은데?
어, 진짜?
네.
너의 원래 발톱이.
매끈한 안 아프세요?
자, 고객님 여기다 넣어볼게요.
네.
뜯, 뜯으셨어요?
자, 지금
어때?
어, 뜯은 건 아니고 전혀 없어요.
찌르는 느낌 있어요? 괜찮아요?
안 아프지?
<laughs> 어, 예, 괜찮아요.
지금도? 네.
편안해요.
편안해요?
우와.
자, 이렇게
발톱을
이거
된 거예요?
됐고요.
엄청 겁먹었거든.
음, 음.
어, 작은 발톱들은 이만큼 길어요.
참을만해?
괜찮네. <laughs> 영상 봤을 때, 와, 저거를 소리 안 지르고 <laughs> 하신다고?
<laughs>
막 이런.
음.
발톱을 잘라내면 더 안쪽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내가 본, 그- 본 영상들을 다 발톱 드는 거는 아프다고 했는데 이거
네.
네.
발톱이 지금
거는 거 아프다는 사람은 없었다니까?
어,
음.
발톱이 이제 살을 딱 이렇게 물고 있는 거거든요.
살에다가 이렇게 찌르는 게 아니에요.
어, 그러게요.
그런데 그래서 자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너 거는 뭔가 하는 게 없어 재미가 없네.
자르면 자를수록 더 불편해요.
막 이렇게 <laughs> 발톱 조각도 나오고 막 후벼
어,
그래서
파는 맛이 없는 것 같아.
<laughs> 후벼 파는 맛이.
여기까지. 네.
뭔가 되게 노멀한,
어, 자극적이어야
<laughs>
어, 자극적이지 않아.
되는데. 뭐가 막 나오고, 뭐.
자르면 자를수록 안쪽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고객님이 더 이상 이
이거 보다 그냥 넘겨버릴 것 같은데.
소리 지르게 파볼까요?
고객님이 끝이라고 생각하, 이 발톱이 끝이라고
<laughs>
아니에요,
생각하는 부분이
그래도
잘못했어요.
끝이 아니고 그 안쪽으로 더 발톱이 있을 수 있어요.
아파하니까.
자, 여기 여기가 근데 좀 불편하긴 불편할 거예요. 요 반대쪽보다.
음, 엄청 엄청 깊이 들어.
자, 고객님 지금 찌른 느낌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당겨도요?
네, 괜찮아요.
네.
된 거예요?
끝났어.
네.
오, 우와.
와우. 됐습니다. 이제 조일게요.
손으로 하시면 불편하신 거
아, 조이는 게 아플 것 같아.
조이는 게 아플 수 있어.
말씀해주세요.
당기는 느낌 좀 있을 거예요.
예전에 교정하셨을 때 어떠셨어요? 더 불편하신 거 있으셨어요?
고객님 지금 찌른 느낌.
아니요, 없어요.
당기는 느낌은 좀 있을 수 있어요.
원래는 교정을 한 번으로만 끝낸다기보다는 조금 주기적으로 오셔서 받으셔야 돼요.
네. 제가 지금 여기 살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올 때는 핸드폰 치고
응. 음. 한국에 안
괜찮으세요?
네.
사시는 거예요? 아니면 멀리
네.
아, 멀리 살아요.
사시는 거예요?
지금 부산 쪽에 있어가지고 아, 여기
음.
<laughs>
발톱이 넓었나요? 자주 오는 게 힘들어가지고.
그래, 넓다니까.
자, 옆에서 여기, 여기, 요 끝에가 여기 나오죠?
일단은 오늘 관리 받으시고 부산에 레푸스는 있거든요.
음,
아,
어, 여기 이렇게 나와야 돼요.
체인이어가지고 저희가 하는 건
지금
음, 음,
아니지만 레푸스 체인은 있어요.
턱이 조그매요. 그래서 얘를 잘 살려서 끄집어내야 돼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받으시는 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끝에가 이제 거의 다 나왔어요. 끝에 나오죠.
응, 응, 응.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잘렸죠, 이제.
그러니까 사선으로 아예 완전 사선.
어. 그럼 요쪽 이제 해볼게요.
아, 발톱.
여기도 측면 발톱이 이제 나오죠?
음, 네.
발톱이 이렇게 됐어.
음. 이 정도로 이렇게. 음. 여기도 아까 쏙 들어가 있었는데 이제 편안하게 도구가 다 들어갈 만큼 위로 올라왔어요. 음.
아, 그래 누나가 계속 보내준다 그랬는데 그새 여, 여, 여기 이제 교정하는 거 보내준다 그랬는데 계속 못 참고 그걸 계속 파냈었거든요.
음. 무슨 음.
제가 건드리지 말라 했거든요.
음.
한 달 전에 예약했는데.
음. 음. 근데 잘랐어요?
아니 이번에는 안 잘랐는데
그 전에 계속
음.
전에는 계속 예,
잘라버려서 못 온 거지.
음. 그렇구나.
쾌감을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음. 쾌감을?
예, 이게 파냈을 때 그 쾌감.
아, 속 시원한 쾌감을? 음. 아, 진짜 끝에, 끝에 간신히 걸려있네.
그니까.
어, 조금 더 잘랐으면 못 걸 뻔, 못 걸 뻔했어요.
아예 걸지도 못했겠다.
음, 못 걸 뻔했어요.
이번에 <laughs> 보길 다행이네.
그러니까.
흔들려서 빠지진 않겠죠?
거기 이제 보수를 좀 할 거예요.
아,
발톱이 되게 큰 아이였구나.
그러니까 넌 내 발톱은 왜 이렇게 생겼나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얘는 위에 뭐 따로 코팅이나 뭐, 아, 그래, 그쵸.
해줘야 돼요. 해줘야 돼요. 빠지면 안 되니까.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영상 안 봤냐고.
카메라
초점, 초점 나갔어.
카메라가.
이랬는데 막상 영상 보면 살릴 거 하나도 없어.
자, 오른쪽 해드릴게요.
네.
음.
내가 봤을 때 백만짜리야. 조회수 백만짜리. 큰일 났다 진짜.
하루 만에 십만 치려면은 엄청 망가진 발톱이래야 돼요. <laughs> 네?
자극적으로.
음. 근데 지금 그 정도는 아니라서. 음.
해도 와.
음.
나도 모르게 누르고 있는 게 얼마나
오, 깨끗해졌어.
펴졌어? 펴지고 있어?
애기 발톱 됐어.
<laughs>
일단은 이 하얀 게 없다는 게 너무 <laughs> 어색해. 이, 이, 어, 큐티클이라 그러나?
큐티클?
이 막 사이에 껴있고 이런 거 많았는데.
아, 음.
균지?
그거를 뭐 뾰족한 거 같은 걸로 이렇게 긁어내도 예, 답이 없더라고요.
네, 또 생기죠. 음.
괜찮으세요? 네. 음. 바꿔요. 네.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는 어디가 특별히 아프다 뭐 그런 거는 별로 없죠?
지금 아프지, 요즘에 아프지는 않아요.
음.
이제 언제가 자칫 잘못하면 이제 아, 그때 수술했던 것처럼 아파지겠구나 싶어서
음. 음, 음. 음.
참 길렀다가 온 거죠.
음.
우와.
우와. 우와.
깊죠?
네. 측면은 일단 이 발톱이 있네요. 여기는 교정기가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여기가 이제 발톱 교정기가 걸, 걸릴 자리가 있어야 돼요. 에이, 발톱 진짜 넓으네. 고객님, <laughs> 발톱 진짜 넓은데요? 와. 어우, 평수가 삼분의 일은 들어가 있네. 여기, 여기까지만 보이는데 여기 이만큼이나.
그쵸, 많죠. 거기 찔리는 것 같아요.
오, 이만큼.
거기 자라면서.
아이고야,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요.
우와.
와, 이거, 이거, 여기는 좀 아플 것 같은데?
내성이 제일 심한 부분이 내 모서리 중에 이 부분이에요.
아,
음. 여기 뭐 병원에서 수술할 만한데요.
예, 뭐 뽑으라 그랬었어요.
네.
뽑, 뽑는 것도 얘기하더라고요.
발톱 뿌리까지 제거했었어요?
그 앞 잘라가지고 해- 수술했을 때요?
네네. 이 안에까지 톱을 넣었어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발톱 뽑는 것도 방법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 안에까지 자른 건 아니죠?
수술할 때. 예.
음.
뽑는 건 도저히 못하겠다 그래서 반만 자른 거죠.
음.
아예 불편하셨어요.
우와.
참 땡기는 수밖에 없어요. 안에가 안 보여.
예.
와, 진짜 깊네.
우와.
와.
깊어서요?
에?
커서요? 우와.
지금 찌르는 느낌 있으세요?
언제 깎았어요?
이거
음.
한 달 됐나? 더 됐나?
한 달?
우와. 한 달 더 된 것 같아요.
어, 근데 한 달인데 요거밖에 안 자랐나?
아,
잠시만요.
우와.
지금 고객님 걸렸는데 지금 찌른 느낌.
네. 아까 초반에 들어갈 때 있었는데 지금은 어, 괜찮아요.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
지금 괜찮아요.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조금만 위로 올려볼게요.
와우.
고객님 지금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네.
제대로 걸렸나? 자, 걸린 것 같네요. 괜찮죠?
네네.
네. 당겼을 때 이제 빠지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찌른 느낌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네.
저 지금 걸리긴 했는데 진짜 <laughs> 아팠을 것 같다.
기적인가요?
잘 참으시네요.
아, 저는 단련이 돼 있어가지고. 수술, 수술, 예.
어, 뭐해, 뭐해. 내성 발톱에?
아, 수술할 때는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이건 아픈 것도 아니에요. 진짜. 아.
음. 니퍼가 안으로 안 들어가요.
부어서 그럴까요?
아니, 피부가 이렇게 차오른 게 있어서.
아,
조금 들어갈게요.
네.
아, 발톱이 안에까지 자르기가. 음.
거기는요?
음, 여기?
아,
어떤 거요, 어떤 거? 짜자자자, 요만큼. 음. 밑에서 발톱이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워낙 앞쪽에서 지금 살이 차오른 게 높아가지고 피부가 올라와서 발톱이 피부 바깥으로 지금 못 나오고 있어요.
아,
자, 요만큼.
아.
너무 좋다.
음.